아, 저도 치고 싶죠. 아이, 나이스.
Good ball, good ball.
편하게.
민기야 자신감! 젊잖아, 젊잖아. 자신감.
네, 1번, 1번.
파울이다, 파울이다. Good ball, good ball.
역시 기술 타격의 장인.
타이밍 맞다 지금. 일루 타자, 일루 주자 없어. 느긋하게 던져봐.
골프존, 골프존.
타이밍 뺏어, 타이밍. 오케이. 우와, 씨. Good ball. 민기 해결해. 붙어, 붙어. 오케이, good ball. Good ball, good ball. 붙어, 붙어. 아, 스쳤어. 야, 저게 스쳤어. <laughs> 와. 민기 잘한다. 자신감 가져, 자신감.
마지막 공격.
자신감. 붙어, 붙어, 붙어. 타이밍, 타이밍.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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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 봤다, 잘 봤다.
보여줘, 보여줘.
아,